으라차차 원동기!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원동엽 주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제 고객님 출고 차량을 가지고 좀 설명 한번 좀 드릴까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BMW 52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 빠르게 제가 한번 5분 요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는 알파인 화이트라는 컬러고요. 이제 5 시리즈에서 선택할 수 있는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이 차량은 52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기 때문에 럭셔리 모델이랑은 다르게 이런 뭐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이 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캐릭터 라인 같은 경우도 좀 더 굵직하게 들어가서 확실히 좀 더 남자들이 보았을 때는 좀 더 잘생긴 얼굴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들어오는 모델 기준으로는 뭐 P2 또는 P2-2라는 코드를 이제 붙여서 들어오는데 차량 가격은 이제 6,700만 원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뀐 점은 뭐 23년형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지만 옵션에 대해서는 바뀐 건 크게 변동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urround view는 아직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이 차량은 4965mm의 좀 긴 전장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서 아무래도 좀 더 BMW의 좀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부각시키기에도 더 맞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0i 같은 경우는 4기통 2000cc 184마력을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BMW는 twin scroll 터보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뭐 벤츠나 아우디나 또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터보렉이 많이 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연비 같은 경우도 한 12.4로 좀 준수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보통 차량의 힘을 나타내는 수치가 제로백인데 2000cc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7.8초에 그래도 꽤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트윈 스크롤 터보와 그 다음에 이 BMW만의 ZF 미션과 정말 뭐 환상적인 그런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M 스포츠 모델은요, 럭셔리와는 다르게 또 M 스포츠 브레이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파란색으로 이 BMW의 상징인 이 파란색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휠 디자인 같은 경우도 M 스포츠 전용 휠이 들어가서 조금 더 공격적인 그런 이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앞에는 뭐 이제 245, 뒤에는 275, 18인치 타이어를 쓰고 있고요. 실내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도 이전이랑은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예전에는 뭐 여기가 하이 글로시 들어간다거나 좀 달랐었는데 현재 들어오는 M 스포츠는 이렇게 블랙 알루미늄 같이 좀 고급스럽고 이쁜 느낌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걸로 바뀌어서 오히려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시는 거는 예전에는 저희가 꼬냑 시트만 선택할 수 있게끔 되었었는데 현재는 이런 블랙 다코타 시트도 선택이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색상 조합을 이쁘게 맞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뭐 골프백 4개 다 실릴 정도로 적지 않은 공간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뭐 그랜저나 이런 국산차의 대형 전륜구동 차량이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차량 설계상 전륜구동이 공간적으로 더 활용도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후륜구동의 기술을 쓰면서 앞뒤 무게 배분을 거의 5대5에 가까운 비율을 맞추면서 이런 공간을 내기가 어려운데 BMW는 그거를 해냈다라는 그런 아주 멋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 시리즈는 당연히 뭐 요즘에 뭐 3 시리즈나 다른 차량들은 반자율 주행이 빠지는 게 있는데 5 시리즈는 여전히 반자율 주행이 다 들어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키라든지 뭐 카드 키라든지 이런 것도 부가적으로 다 지금 잘 들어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옵션이나 가격에 대한 변동에 대한 얘기는 없고요. 근데 이제 23년형이 이미 나오고 나서 아마 뭐 제 예상에는 뭐 11월, 12월 달 이후에는 조금씩 조금씩 계속 변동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urround view는 확실히 더 장기화 될 거니까 기대하고 싶지만 기대는 하기는 아직은 좀 이르지 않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좀 간단하게 520i에 대해서 좀 빠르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좀 많이 놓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들은 저한테 따로 말씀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나중에는 좀 더 자세하게 시승기로 한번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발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으랏차차 원동기!